차기범은 어떻게 지내? 아직도 세탁소 운영 중인가? 멍청한 놈. 누명을 쓰고도 아무 소리 못하고 사는 인간. 딱 그 수준인 거지. 딸 수아의 죽음 사실을 알고 헤라는 몸져 누웠습니다. 태석은 이유를 알지 못한 채 막연하게 아내가 아픈 것이 수아와 관련 있는 것이 아닐까 추측하는데요. 황 실장을 시켜 수아와 기범을 찾으며 그는 오래전 기억을 떠올립니다. 20여 년이 넘게 밝혀지지 않은 진실. 한 사람의 탐욕이 빚어낸 살인과 누명, 그리고 여러 사람의 운명을 바꿔버린 진실을 말이지요. 오늘은 헤라와 기범의 인생을 바꾸고 정원과 하늘에게 못할 짓을 저지른 태석의 비밀과 주하늘에 의해 다시 파헤쳐질 그날의 진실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아내가 아직도 그 아이 찾고 있는 거야? 그런 것 같습니다. 윤비서 통해서 최근까지 찾으시는 것 같았는데 아직 성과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요즘 아내가 계속 우울해하고 몸도 안 좋은지 누워있기만 해. 아무래도 마음의 병인 것 같은데 왠지 그 아이랑 무관하지 않은 것 같아서 말야. 좀 더 알아볼까요? 그래, 더 알아봐. 그리고 차기범은 어떻게 지내? 지난번에 찾아봤을 때는 여전히 조미양과 함께 살며 세탁소를 운영 중이었습니다. 쯔쯔. 사람이 발전이 없어. 다른 움직임은 없어 보이고? 주상철 사건 말이야. 네, 전혀 없어 보였습니다. 세상에 그런 바보한테 헤라를 뺏길 뻔했다니. 누명을 썼는데도 적극적으로 벗을 생각도 안 하고 억울하지도 않나. 아니지. 내가 왜 이런 얘기를 해. 나한테 오히려 잘된 일인걸. 그러고 사는 것도 다 지 능력이 그것밖에 안 되는 거니까 그런걸. 딸 수아가 죽은 것으로 안헤라가 며칠을 힘들어하자 태석은 황 실장을 시켜 수아에 관한 정보를 캐려고 합니다. 수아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혹 헤라와 만나게 된 건 아닌지 궁금했던 것이죠. 그러다 태석은 오래전 주상철 살인사건을 떠올리는데요. 20여 년 전 주상철과 진태석은 사업상 필요로 자주 보며 친목도 도모하는 사이였습니다. 당시 회사 자금 사정이 어려웠던 상철은 태석에게 큰 돈을 빌리게 되었는데요. 당시 론칭한 브랜드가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었고 이 여파가 회사 전체로 번지고 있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회사 부실 경영이 도마에 오르면서 다른 곳에서 자금을 끌어올 수도 없었는데요. 상철에게 돈을 갚기로 한 날이 임박해오면서 태석의 속은 타들어갔습니다. 상철에게 사정을 해볼까 싶었지만 냉혹한 비즈니스의 세계에서 통할 리가 없었지요. 만약 그 돈을 갚지 못한다면 자칫 회사가 휘청할지도 모를 상황에 처한 상철은 나쁜 마음을 품게 됩니다. 주상철 돈만 안 갚아도 한시름 돌릴 텐데 지금 그 돈을 빼버리면 회사가 무너지는 건 시간 문제야. 태석은 돈을 갚겠다며 상철을 으슥한 곳으로 유인합니다. 돈도 갚을 겸 그동안 고마웠으니 내가 술 한잔 살게.
오늘은 좀 의미 있는 곳에서 보고 싶어. 우리들 가던 곳보다 젊을 때 생각도 할 겸 옛날식 술집이 있는데 그곳으로 올 텐가. 차로는 들어오기 힘든 곳이야. 내가 마중 나갈게 그쪽으로 오게나. 라며 상철을 불러냅니다. 태석의 손은 땀으로 흥건해지고 늦은 밤 어둠 속에서 초조한 발소리가 더욱 크게 울려 퍼집니다. 아니야. 그러면 안 되지. 돌아갈까 발걸음을 돌리는 태석 앞에 순간 아무것도 모른 채 자신을 기다리는 상철의 뒷모습이 보였습니다. 태석은 지금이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에 이를 놓치지 않고 상철을 계단 아래로 밀어버립니다. 순식간에 일어난 엄청난 일에 태석 역시 놀라 벌벌 떨며 상철이 떨어진 곳을 바라보는데요. 넘어진 그대로 전혀 움직임이 없이 상철은 그 자리에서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그곳은 바로 기범이 일하고 있는 공사장. 태석이 이 장소를 고른 이유이기도 했습니다. 죽이고 싶었다면 상철보다 기범을 더 없애고 싶었던 태석은 공사장 인부인 기범에게 누명을 씌우기로 한 것이죠. 거기에 가짜 목격자를 매수해 기범이 상철을 죽인 것으로 만들어버립니다. 태석에겐 이 모든 것이 간단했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이면 무엇이든 가져야 하는 그는 살인을 저지르고 아직도 잊지 못한 첫사랑 헤라까지 다시 되찾아오게 되는데요. 그땐 그럴 수밖에 없었어. 덕분에 헤라도 내 옆에서 부족한 것 없이 잘 살고 있고 건양그룹도 다 잘 되고 있으니까. 차기범 그 인간은 감옥을 가든 안 가든 크게 달라질 것 없는 인생이었잖아. 그런 인간한테 헤라라니 가당치도 않지. 잠시 과거의 어두운 기억을 떠올리던 태석은 이내 떨쳐버리려는 것처럼 머리를 세차게 흔들었습니다. 태석은 상철을 죽였을 뿐만 아니라 기범에게 누명을 씌우고 헤라를 빼앗았던 것이었죠. 교통사고를 당한 헤라가 누워있을 때도 그는 일부러 수아를 찾지 않았습니다. 그 아이와 계속 연결되어 있는 한 좋을 일은 없어. 다 잊고 나와 새 출발을 하는 거야. 그리고 우리 아이도 갖는 거지. 그렇게 태석은 자신의 욕망을 이루기 위해 기범에게도 정원에게도 못할 짓을 저질렀던 것입니다. 이를 알리 없는 헤라는 어디 있는지도 모를 수아를 그리워하며 오랜 세월을 보내는데요. 엄마 없이 자라면서 정원이 온갖 서름을 당하고 있는 줄도 모른 채로 말이지요. 엄마는 날 찾고 있기는 할까? 그랬다면 날 버리고 떠나지도 않았겠지. 그렇게 모든 일은 태석의 뜻대로 흘러가는 듯했습니다. 주하늘이 의문의 메시지를 받기 전까지는 말이지요. 며칠 전부터 자꾸 수상한 문자가 오는데 아무래도 이상해요, 어머니. 아버지의 진범은 따로 있다며 알 수 없는 말을 하는데 이제 와서 이런 메시지라니 당황스럽네요. 하긴 차기범 씨 보러 갔을 때 우리 아버지를 죽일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했지만 살인 공소시효도 지난 마당에 왜 이런 문자를 보내는지. 널 이용하려는 사람일 수도 있어. 조심해, 주 대표. 네, 그럼요. 하지만 평생 아버지 죽음이 마음의 짐이었어요. 진짜 사건의 진실이 밝혀진 것 같지 않아 깨름직해요. 저번에 아버지가 원한 살 일을 하셨나 찾아봤는데 전혀 단서가 나오지 않았거든요. 다시 한번 조사해봐야겠어요. 그렇게 해서 오래전 살인사건은 아들 주하늘에 의해 다시 파헤쳐지게 됩니다. 원한 관계 중심으로 조사했던 일들을 다른 각도로 접근해보기로 하는데요. 어쩌면 아버지와 우호적이었던 사람의 소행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주하늘의 마음속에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메시지를 보낸 사람을 먼저 찾아야겠다는 생각에 조급해졌지요. 메시지를 누가 보낸 건지부터 알아야겠어. 장난이라면 누가 이렇게 지독한 장난을 치는지. 만약에 사실이라면 그가 지금 진실을 알고 있는 유일한 사람일 수도 있어. 주하늘은 마지막 기회라 생각하고 아버지 죽음의 진실을 모든 힘을 동원해 조사해보기로 하는데요. 범인은 아주 가까이에 있다는 사실을 모른 채 의문의 메시지 출처를 파고들어 조사하지만 발신지는 뜬금없이 해외로 확인되었습니다. 이게 뭐지? 이런 쪽 전문적으로 추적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들었어. 해외 서버를 이용할 정도면 적어도 이 메시지가 장난이 아니라는 소리가 돼. 왠지 이번에는 진실에 접근할 수 있을 것만 같아. 주하늘은 의미심장한 눈빛이 되어 아버지의 진짜 살인범을 밝혀내기로 하는데요. 만약 진태석이 저지른 일들이 드러나는 날엔 헤라와 정원, 그리고 기범까지 많은 이들의 인생에 큰 충격이 될 것이 틀림없어 보이는데요. 과연 주하늘은 진실에 접근할 수 있을까요? 친밀한 리플리 다음 이야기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